지금 먹으러 가는데
여러분 안녕.
힘이 듭니다. 왜냐면 어제보다 뭔가 더 더운 느낌이거든요.
어, 약간 그런 느낌 없지 않아 있다.
아,
물 뿌려줄까?
지금 아, 물 자꾸 흘리는데 이거.
아, 그러지 마. 어.
아, 쉽지 않네요. 짬뽕 먹으러 가는 길까지 약, 약 팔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대략 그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오백 미터인가? 여기는 어제 댕구를 만났던 땡, 땡구를 만났던 곳인데 다행히도 사체가 없는 걸 보는, 어, 사체가 없는 걸 보아 죽지 않았나 보, 않았나 봅니다.
땡구야, 땡구.
다행입니다. 땡구가 잘 살기를 바라면서 묵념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
이상. 여기는 카페 에즈고요. 어,
애지야? 이지 아니야?
어, 다들 그렇게 말하는데 연동이가 에즈라고 했기 때문에 에즈입니다.
이지. 어, 또 나비.
아, 방금 나비를 밟을 뻔했는데 방금 밟았다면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나비야, 나비야, 나비 그대나.
저는 생명을 함부로 죽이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벌레도 싫어하는군요.
어, 역시 킬러송.
원래 싫어하는데 함부로 죽이진 않습니다.
그럼 내가 아까 죽인 나방벌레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함부로 죽였으면 너부터 죽었겠지.
그래서 <laughs> 제가 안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무책임하신 분이네요. 자, 왼쪽으로 꺾으셔야 됩니다. 서재준씨. 왼쪽으로 꺾어야 됩니다.
싸운다.
항상 건널 때는 이렇게 횡단보도가 없는 곳을 이용해서 건너야 됩니다.
야, 니 그런 거 하면 노란, 노란 딱지 받아.
여긴 충주기 때문이죠. 노란 딱지? 어, 쟤 땡구인데?
땡구, 땡구, 땡구 아닌데? <laughs>
야, 쟤 왜 이렇게 크냐? 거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땡구는 그거였잖아.
송현동, 너, 너 말해봐. 너 지금 어딘지 모르겠지?
이렇게 가도 돼.
아, 그래?
어, 나 올 때 이렇게 왔어. 이렇게 가도 저쪽 다리 건너서 갈 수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어쨌든 연락 왔으니까, 가는 길에 턱걸이도 한번 하고 가죠.
아, 힘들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여기 그 턱걸이 있는 데잖아.
아, 힘들어.
아, 지금 전체적으로 왜들 그리 다운돼 있습니다.
여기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어, 이렇게 다운될 때는 노래를 한 소절씩 하는 게 좋지만, 어제 목을 다 썼기 때문에
나 할 수 있어.
아, 그렇다면 송현동 군의 노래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뭐 불러줄까?
외톨이야. 둘, 셋.
외톨이야, 외톨이야, 디리디리디리뚜. 이거, 이거 뭐, 무슨 버전인 줄 알아?
아, 슈퍼스타 K.
어, 외톨이야, 외톨이야, 디리디리디리뚜.
정답이죠. 아, 지금 제 경쟁 유튜버가 카메라를 한 대 켰는데 이거 지금 경쟁하라는 얘기인가요? 서재준 씨?
당연하죠. 제가 이깁니다.
아, 아, 지금 시청자 만 명 돌파했는데요. 저는 아직 서재준 씨에겐 열 명도, 열 명, 열 명조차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네. 아, 지금 이 셀카봉까지 활용해서 아주 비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지금 다리가 간지러워서 긁고 있는 양말을 올린 거군요.
양말 흘린 거야.
못 알아봐서 죄송합니다.
라이브 킨 거야?
에?
라이브 킨 거야?
뭐라고?
인스타 라이브 킨 거야?
아니? 어, 인스타 라이브 켜볼까?
시작.